너무 좋아. 역시 알라인티야.
라이딩을 준비하려고
오, 역시 다운이나 알라이티지.
예쁘게 만들어주는.
다음 주에 라이딩을 가기로 했는데 여기 제가 진짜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가죽 자켓이 있었거든요. 벚꽃 라이딩을 준비하려고 그 자켓을 한번 입어보러 왔습니다. 신나! 지름은 언제나 신나요? 이거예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 무늬, 이 체커 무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촬영하느라고 사복을 입고 왔는데 사복 위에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와, 되게 이쁘다. 핏이 엄청 이쁜데 이거?
응. 아니 근데 사복 위에 입어도 너무 예뻐.
진짜 이쁘다.
되게 고급스러워. 저 알죠? 맨날 돈 없어가지고 맨날 레자 입는 거.
<laughs> 비닐로?
저 맨날 비니로 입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비니로 입다가 진짜 가죽 입으니까 다르네.
그래서 남자께 확실히 바이크 의류는 맞네.
근데 여기는 여성 의류도 너무 많아가지고 좋아. 보시면 이거 다 여성 의류예요.
이거.
이것도 예쁘지? 이것도 이거 너무 예뻐, 이것도.
여기도 체크다. <laughs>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이것도.
예, 한번 입어보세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오, 엄청 이쁜데? 오, 옷발 잘 봤는데. 취향인데?
보면은 여기 이렇게 클래식 헬멧도 있는데 이렇게 스포티한 헬멧도 있습니다. 알라인티다!
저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너무 후회하고 있어. 내 최고의 바이크였는데.
오, 역시 다운이나 알라이티지. 의상도 되게 예쁘다, 그거. 진짜로. 그거 사.
알나인티?
아니, <laughs> 잠바 무슨 알나인티 사러 온 게 아니잖아.
여기 알라인티도 파나요? 와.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쁘다. 대박이다.
너무 예뻐. 이게 옷이랑 찰떡이야. 근데 이게 여성용 장갑이에요?
빼. 여성 전용이에요.
와, 유독 씨 사장님이 여성인가?
네, 여성이에요.
그런 분들이 있어야지.
아, 그리고 확실히 요소들을 보면은 남자가 디자인한 거랑 여성분이 디자인한 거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약간 여성 라이더들의 니즈를 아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딱 이제 어깨가 예뻐 보이는.
여자. 와, 디자인 진짜 잘했다.
응. 뒤에도 예뻐.
오프로드 같은 거 하는 사람이 느낌인데.
와, 이게 더 멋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서킷 들어가.
여기 브랜드랑 다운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네. 혹시 보고 있어요? 봉스루?
이번에 와갖고 이거 한번 입어봤었잖아요, 저랑 같이.
음. 네, 네.
근데 계속 이걸 얘기를 해요. 이 옷이 너무 이뻤다고.
응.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근데 잘 어울리긴 하네요.
예쁘잖아요, 사실.
<laughs> 이게 사고 싶다.
예쁜 사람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완전 찰떡이야. 오늘 가져가야 돼.
다랄라.
안녕 여러분, 오늘은 RSG에 왔습니다. 어제 산 옷을 입고 이렇게 왔는데 너무 예쁘죠? 클래식 바이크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친한 여기 라이더 오빠 친구가 R90를 매물로 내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내가 한번 타보겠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오랜만에 바바타 컨텐츠를 하면서 제가 이제 R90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진짜 지나간 전남친 만나는 그런 컨텐츠인데.
자, 가보자고. 근데 이것도 어반지에스는 내가 처음 타봐.
아예 다른 오토바이일 거야. 옛날에 너 탔던 거랑은 또.
그래? 근데 진짜 R90만한 바이크가 없다니까?
맞아. 효자 바이크야.
진짜 얘 너무 빡세. 얘 너무 힘드네요, 얘는. 나도 편안하게 타고 싶어. 아니, 나 그때 할리 시승했는데 너무 편한 거야. 약간 사람 자체가 여유로워지더라고. 바이크가 편하니까 라이딩도 여유로워지고 모든 게 다 여유로워서 그때 너무 좋았어.
어.
얘 또 무거워요, 이 친구는. 아우.
<laughs> 야, 도와드려야 돼요?
아니요. 합니다. 끌바 합니다. 이 정도는 해야죠.
다랄라.
출발! 오늘 목적지는 두물머리로 가기로 했어요. 풍경 좋은 데서 이제 바다 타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내가 할리 스포스터를 탔었잖아.
응.
진짜 여유롭고 편하고 디자인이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 다 좋은데 진짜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그게 수냉식 엔진으로 나와가지고 소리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응.
그 뭔가
왜 할리스럽지 못해서?
할리스럽지 못하고 뭔가 할리를 타는데 할리 타는 것 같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나 알나인티 탈 때 진짜 만족했던 게 알나인티 소리를 진짜 만족했었거든. 아, 그래서 이게 고민이 되는 거지. 근데 R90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유로 5로 변했지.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다 유로 5고 스로틀도 전자식 스로틀에 뭐랄까 뭔가 옛날에 그 박서 엔진의 빠따감 같은 그런 게 좀 많이 없다고들 하기는 해.
응. 아, 맞아. 근데 내 R90는 진짜 유난히 더 거칠었었어.
그래, 그냥 원래 거치고 나쁜 남자가 약간 매력이 생겨.
그렇게 따지면 얘는 진짜 매력 있어야 돼. 얘 엄청 거칠고.
그치, 그치. 너무 많이 거칠어서 약간 쓰레기 느낌이지.
<laughs> 저는 두카티 streetfighter 좋아합니다.
쓰레기라고 하면 되는 거야.
슈퍼 탈 때는 이게 약간 여유롭게 제가 못 타거든요, 사실. 타다 보면 자꾸 두카티니까 빨리 막 가줘야 될 것 같고 멋있게 막 라이딩 해줘야 될 것 같고 고속으로 좀 달려줘야 될 것 같고 이런 압박감이 있는데, 아, 클래식 바이크랑 이 차 매연 뭐야!
아,
미친놈. 아니, 저런 차를 잡아야지.
아.
왜 애꿎은 바이크들만 맨날 잡냐고.
저거 환경검사 해야 돼. 오, 여러분 팔당대교를 넘어서 이제 팔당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너무 예뻐, 진짜. 근데 여기 코스가 너무 좋은데 주말에는 너무 차가 많아가지고 힘들고, 이렇게 딱 평일에 여러분 타면은 짱이에요. 하나, 둘, 셋! 3캠 갑니다.
포캠이에요.
부드러워. 왜 기어 단수 표시 안 돼요?
기어 인디케이터 없어요.
기어 표시되는 게 없대요, 어반 GS는.
얘네는 기어 인디케이터가 없습니다, 원래.
아, 그러면 감으로 기어를 넣어야 돼요?
네.
너무 좋아! 역시 R90야! 벌써 이 필링이 느껴져. 그래, 나 되게 지금 봐봐, 여유로워졌어, 지금.
뒤에서 보고 있는데도 엄청 편해 보여요.
너무 여유로워. 예쁘다! 아, 역시 R90만한 그게 없다, 진짜. 포지션도 편하고, 이게 벌써 나 약간 긴장이 덜 돼. 벌써 편안해요. 근데 얘는 기어가 없어서 불안하다. 기어가 안 보여서.
인디케이터가 없어서, 그치, 몇 단인지 모르니까 잘.
나 지금 몇 단이지? 어떻게 알아?
끝까지 다 내리면 1단이지 뭐.
아, 끝까지 다 내려서?
내리면 1단, 1단.
오케이, 오케이. 지금 1단. 아니, 근데 이게 어반 GS는 또 다르네, 느낌이 확실히.
응.
이게 쇼바가 일반 R90랑 다른가 봐. 푹신푹신하고 편안해요. 아, 그리고 이 순정 배기 소리 너무 좋아. R90 이 순정 배기 소리. 진짜 부드러우면서 뭔가 강해. 아, 맞아. 역시 R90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박스 엔진 이 빵 큰 거 보소. 그리고 어반 GS는 더 편하네. 내 90보다. 내 90는 로우 바였거든. 이렇게 높이고 이렇게 타니까 뭐 솔직히 말해봐. 뭐가 더 잘 어울려, 나?
솔직히 너는 키도 커서 어반 GS 생각보다 많이 잘 어울리는데?
응. 그치? 거봐, 나는 R90랑 그냥 같이 한 몸으로 태어났다니까? 우리 뗄래야 뗄 수가 없다니까?
근데 노멀보다 어반 GS는 스크램블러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
네, 어반 GS랑 스크램블러는 앞에 휠도 19인치로 돼 있고 알나인티 노멀이랑 카페레이서는 앞뒤 전부 다 17인치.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아, 그래서 GS구나. GS 타는 느낌이야, 진짜.
그래서 얘 이름은 어반 GS인 거지.
오빠, 나 이거 같아. 왜냐면 할리는 너무 낮아가지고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키가 큰 사람들은 낮은 바이크를 타면 그게 또 힘들어.
맞아.
그런 거.
찌그러져야 돼.
그쵸. 그런 거 찌그러져야 되니까 그런 게 조금 힘든데. 아니다. 그냥 GS로 바꿀까?
어때? 전남친 만나볼 생각 있어?
<laughs> 얘는 근데 달라. 다 좀 다른 전남친이에요. 변해서 온 전남친. 내가 싫어하던 단점들을 이제 고쳐서 온 전남친.
다랄라.
오, 좋네. 오, 이게 확실히 높네.
그지?
오, 클래식하면서도 스포티하네.
편하게 탈 때는 편하게 탈 수 있고 좀 쏘고 싶을 때는 딱 싸지고.
아빠 닭갈비 먹고 혼자 여기 있어요? 모델 선배님이에요. 저희 둘 다 모델 출신이에요.
저희 아버님도 연기자신데
오.
여기 보시면 나오세요.
아, 여기 계신다. 아드님 잘 나와주셔서 맛있는 닭갈비 먹고 갑니다. 이런 거 하자, 먹방을.
여러분, 이렇게 밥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내가 사면 좀 싸게 해주나?
개인기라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개인기?
<laughs> 야, 더러.
더럽다니, 안 사.
You can never sleep in traffic.
와, 진짜 예뻐. 진짜 미쳤다. 날씨 너무 좋고.
Fast living, steady coming.
우와, 여러분, 이것이 바로 힐링입니다.
Now I see through your habits, just like gadgets. You tell me with the two hands, I'm too bad. Wonder what your fans are like. Need me to get your bills paid. That's what you said. Well, guess I'm just too fake for that.
와, 사람들, 여러분들, 여기 view 좀 보세요. <laughs> 와, 너무 예뻐. 우와, 물 진짜 맑다. 와, 너무 예쁘다. 이 햇빛이 이 물에 차르르 이렇게 떨어지는 게 너무 예뻐요. 진짜 이 맛에 바이크 타는 거 아니야?
뭐라, 그렇지.
이 맛에 바이크 타. 이렇게 가다 갑자기 멈춰서 view도 볼 수 있고.
날씨가 좋아져서 이제 앞으로 이런 일이 더 많아질 거다.
Actions like an itchy clitoris. I never listen to the critics.
They try to steal you from your village for cash. You tell me with the two hands, I'm too bad. Wonder.
유독시라는 브랜드의 이것도 유독시야. 좋아, 예뻐.
또 보러 가야겠다.
구매는 라이드앤롤에서 하세요.
아, 이거 뭐야, 협찬이구나 이거.
아니야, 조금 저렴하게 샀어. 협찬은 아니요. 조금 저렴하게 산 거지.
아, 이러려고 찍은 거 아닌데.
라이드앤롤.
So sit down, listen, think for a minute. No, it might be hard, 'cause you're uneducated. Break down, face it, breathe for a minute. I'm about to help you with your manners and respect. You get it.